그 지금 사실 이제 농업 예산에서 식생활 교육이나 또는 이제 과일 간식 예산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예, 예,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이제 개정 법률안 또 발표를 하셨고 이 교육에 대한 중요성 그리고 법률안 내시게 된 계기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음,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과일 간식제 법안을 발의하고, 어, 그 돌봄학교 우선 대상으로 해서 이 과일을 간식으로 급식의 한 조각이 나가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독립된 형태로 간식으로 따로 나가는 거거든요. 이걸 이제 이런 제도를 도입하자라는 거는 어, 농업이라는 측면에서는 상당히 이제 획기적인 게요. 뭐냐면 농업 예산을 가지고 도시민들의 자녀에게 과일을 주자 이런 생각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때까지는 농업 예산은 농업에 써야 된다 이런 생각에 갇혀 있었죠. 근데 어, 농업 예산을 가지고 도시민의 자녀들에게 간식을 준다 하더라도 그것이 궁극적으로 농민에게 도움이 된다면 얼마든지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리고 또한 그렇게 농업 예산으로 우리가 이제 그렇게 줘야 또 우리들 국민들 전체가 그 우리 먹거리의 소중함 그리고 농업의 가치를 또 공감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번에 이제 농업 예산으로 어, 과일 간식을 줘보자 이런 건데요. 어, 아마 내년에 그러니까 돌봄학교 이십사만 명을 대상으로 우선 실시될 거고요. 그리고 이게 정착이 되면은 어, 초등학교, 유치원 이렇게 빠르게 확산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이게 또 의미가 있는 거는 농민들 입장에서 과일의 판로를 확보한다는 긍정적인 측면도 있지만, 어, 우리 아이들이 요즘 이제 그 음식이 이렇게 균형 있게 섭취가 안 됨으로 인해서, 어, 오히려 젊은 애들이 어른들보다 건강 상태가 더 안 좋은 경우들이 꽤 있거든요. 어, 우리 미래를 담보해야 할 그 아이들의 건강, 식생활, 그 어릴 때 이게 또 장기적으로 그 먹거리의 그 선호도를 결정하게 되고, 그래서 상당히 그 농업의 발전에도 도움이 있고, 어, 그 우리 청년들의 미래를 위해서도 필요한 정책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 정책적 측면과 더불어서 이제 예산적인 측면에서도 뭐 식생활 교육 그리고 이런 과일 간식 예산이 좀 증액이 돼야 된다라는 필요성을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 팔십육억을 새로 확보를 한 거고요.
네.
그것은 이제 간식제가 처음 도입되는 거니까, 어, 팔십육억 새로 확보한 거고, 그리고, 어, 전체를 다 하지 못하고, 왜냐 그러면 이 간식제를, 어, 이제 도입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준비가 그만큼 안 된 거죠. 이거를 그러니까 안전한 먹거리를 그러니까 우리 농산물로 깨끗하게 공급을 하려고 하면 어, 그만큼 해썹이나 이런 그 시설 준비도 필요하고 공급할 수 있는 농가들, 그러니까 우리 과일이 참 대과잖아요.
네.
그러니까 간식으로 들어가려고 그러면 중소과 위주로 되는 게 훨씬 더 유리하거든요. 이런데 아직 농가들 준비도 미흡하고 이렇기 때문에 우선 내년은 돌봄학교 이십사만 명을 대상으로 하고, 이것이 정착되면은 우리가 이제 뭐 학교 급식 이게 그렇게 오래된 거 아니잖아요. 이게 정착이 되기 시작하니까 급속도로 확산이 되는 거고, 아, 이게 필요하고 좋은 거다라는 그 확인만 되면은 금방 또 늘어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이게 정착만 되면 빠른 속도로 그 늘어날 거라고 보고요. 어 이런 제도는 또 이미 그 유럽이나 미국 같은 데서도 잘 시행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장차 과일뿐만 아니라 좋은 채소 또 뭐 더 나은 또 먹거리도 공급할 수 있는 그렇게 확장되는 여지는 있다고 봅니다.
네. 그리고 그 농업 측면에서 또 이제 오리, 오리 사육 제한을 이제 또 예산 반영 촉구하시는 내용을 또 주장을 하고 계신데 이게 오리 휴업 보상제라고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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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네.
예.
이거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어떤, 네.
그러니까 이게 예. 어 며칠 전에 이제 고창의 육용 오리 농장에서 에이아이가 원래 또 처음 발생했잖아요. 사람들이 이게 관심을 갖고 안 보니까 모르는 건데 매해 에이아이가 발생할 때 첫 스타트는 육용 오리에서 끊습니다. 오리에서 항상 처음 발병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산란계나 육, 육계나 이쪽으로 전파되는 거예요. 이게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냐면은 그 에이아이 인플루엔자는 야생 오리에서 전파되는 거잖아, 그죠? 근데 어, 예, 오리가 에이아이에 대한 내성이 강해요. 그래서 야생에 있는 오리가 감염이 되고서도 대륙간 이동을 하는 거고 죽지 않고 사는 거거든요. 그만큼 보균한 상태에서 오랫동안 활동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보균한 그 야생 오리가 가장 먼저 우리가 사육하는 오리로 전파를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리는 전파가 되어도 안 죽어요. 균이 안에서 이제 밀도가 높아질 때까지 오리가 그냥 사니까, 그러면서 오리는 안 죽고 다른 닭에 전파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확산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어, 이 오리가 늘 중간 매개 역할을 하니까 이 오리를 관리를 잘하면 에이아이를 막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판단인 거예요. 우리나라가 특히 오리 사육을 많이 해요.
네.
일본은 일본 전체를 통틀어 가지고 오리 사육이 약 오십만 수밖에 안 되는데 우리나라는 천만 수가 넘어요. 엄청나게 우리나라가 오리를 많이 사육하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이 오리 때문에 에이아이 막는 게 상당히 힘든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겨울철 에이아이가 기승을 부릴 요때에 오리를 일시적으로 좀 사육을 쉬도록 하자. 그게 오리 휴식제예요. 그렇게 해서 좀 중간 경로를 끊어버리면 에이아이가 전파되지 않을 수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원래, 어, 예년에 상습적으로 발병하던 농가는 지금 오리 사육을 안 하고 쉬고 있어요.
네.
작년에 이미 그 얘기를 해서 원래 시범적으로 이 년 두 번, 세 번 발병한 농가들은 다 입식을 안 시켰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또 이제 오리에서 또 터졌는데, 어, 요걸 잘 관리를 더 해서, 그러니까, 어, 계절적으로 한 두세 달만 쉬면 되는 거니까 오리 농가들을 요 시기에 좀 쉬도록 하고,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오리 사육 밀도를 좀 낮춰야 돼요, 장기적으로. 그래서 오리 그 사육 휴식제를 도입하자는 얘기고요. 그래서, 어, 이천 지금 십칠 년도에 일부 하고 있고요. 어, 요것을 평가해 가지고 내년부터는 조금 늘려서 오리를 좀 더 쉬도록 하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어, 예산을 지금, 음, 올려놓은 거예요.
네.